안녕하세요. 안산 신축빌라 분양 빌라 이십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물건번호 이오일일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물건입니다. 한 개동 육 세대로 지어진 신축빌라입니다. 쓰리룸, 포룸 복층 테라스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세대별 전용 락커, 엘리베이터, CCTV, 실링팬, 각방 온도 조절기, 붙박이장 등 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쓰리룸부터 포룸 복층까지 다양한 구조로 되어 있어 신혼부부, 삼 인 가족, 사 인 가족, 오 인 이상 대가족까지 모두 추천드릴 만한 집입니다. 현관에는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 단열과 방음에 신경 썼으며 대형 신발장과 넉넉한 수납 공간이 생활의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정제초등학교, 부곡중학교, 안산공고가 모두 도보 통학거리 내에 위치해 있고 안산아이씨와 수인산업도로 접근성이 용이합니다. 부곡시장이 인근에 위치해 있고 도보로 오 분 이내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어 교통이 편리합니다. 우드톤의 고급 인테리어 시공이 되어 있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아일랜드 식탁과 최고급 인테리어로 한 번 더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주차 공간 역시 백이십 퍼센트 이상 확보되어 있어 넉넉한 주차 공간을 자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